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쭈니 쭈니 재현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쩐춘이 재원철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조심조심 공룡 이빨 해볼 건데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이 조심조심 공룡 이빨은 아주 무서운 티라노사우루스의 공룡입니다. 이 이빨을 누르면 아주 뻥 하고 큰일이 나죠. 그럼 바로 이 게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진 사람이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
가위가.
가위보. 네, 저 여동생이 하네. 사람이 먼저니까
오빠 이거 눌렀다고 해.
전 무사히 살아남았습니다.
난 이거
눌렀던 거 했습니다. 다시 안 누른 걸 눌러주세요. 저입니다. 가뿐하게 넘어갔네요.
눌렀어요.
그럼 저도 아, 입이 다치려는데요. 여동생이. 와우, 환상적인 빠띠.
<laughs> 아, 아파.
되게 아프겠습니다. 이빨이 되게 뾰족해요, 요게. 그럼 다시 가위가위보로 다시 순서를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나 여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제가 졌어요? 제가 먼저 해야죠.
이제 아니 내가 먼저 해야지.
원래 진 사람이 먼저 하는 겁니다.
아니야. 응.
자, 그러면 아주 두근두근 순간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와우! 다시 저희 여성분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이거 눌렀어?
시작! 그렇게 누르면은 맛이 없죠? 다시 옆구리를 만졌습니다.
<laughs>
손이 잘릴 것 같네요. 그럼 다시
그렇게 올려놔요?
재밌는 다시 이거 해보도록 다시 시작할게요. 가위가위보. 먼저 하세요.
아파. 빨리.
아픈 손으로 하면은 더 아프기 때문에 다른 손으로 또 무사히 살았군요. 다음입니다. 그럼 다음에 제가 또 진행해 보도록 하죠.
와우! 이거 왜 그러죠? 이거 솔직히 여러분도 봤죠? 저 눌렀는데 안 된 거. 근데 이거 왜 졌죠? 이거 불량인가? 이거 뭐죠? 너무 고장났나? 스위치 있나? 이상하네요. 네, 그럼 다시 마지막 판으로 돌아갈게요. 자, 가위가위보로 마지막 판을 작성하죠.
가위가위보.
네, 제가 이겼습니다. 빠리입니다. 네, 눌렸는데 제가 다시 한번 제가 해야 되죠. 이거 뭐예요? 이거 뭐야? 에이? 아주 이거는 공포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